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들뫼곳간입니다. 우리가 사월까지는 조금 낮은 저지대에서 예, 산이 좀 이제 해발고도가 낮은 곳에서만 나물 채취를 하셨습니다. 고산 산행을 많이 안, 안 하셨는데 이제부터는 고산 산행을 하셔야 되잖아요. 고산 산행을 하면 반드시 숙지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가 개당귀라고 부르는 지리강활, 지리강활이 고산지대에 많이 서식해요. 전국에 서식을 하는데 고산지대에 서식합니다. 잘 보시고 제가 비슷한 식물 몇 가지 이제 비교 영상으로 만들었는데, 지리강활은 여기 잎하고 잎 갈라시는 요 부분, 이 부분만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분이 자주색 반점이 묻잖아요. 꼭 갈라지는 부분에만, 여기 이렇게 갈라지는 부분에서만 자주색 반점이 묻고요. 특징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더 이상 잎맥을 따라 자주색 반점이 묻지 않습니다. 뭐 조금씩 더 묻는 것도 있는데 참당귀나 바디나물은 잎 전체가 다 자주색 반점이 묻습니다. 그거 하나 다른 점이고요. 항상 보시면 진하게 묻어요. 하지만 묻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구분을 잘 하셔야 되고 이 배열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줄기는 그냥 원형입니다. 그냥 둥그런 원형으로 돼 있기 때문에 요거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원형이고 이 옆축에 갈라지는 부분에 자주색 반점이 묻어 있다. 산형과는 전부 이 옆축에 다 묻어 있습니다. 묻어 있는데 고산에서 자랐는지 아니면 저지대에서 자랐는지, 그리고 요 잎의 배열이 어떻게 생겼는지 요런 거 잘 보시면, 요 끝에 부분을 잘 보시면 끝에 부분에 요 마지막 요 잎을 정소엽이라고 하거든요. 이 정소엽이 날개가 없어요. 날개가 없이 그냥 잎자루가 이렇게 딱 형성돼 갖고 요 세 개 갈라지고, 요거 이제 세 개 안 갈라진 것도 요게 이제 세 개 갈라진 거네요. 근데 끝에 가갖고 요렇게 또 갈라진 거, 요거는 신경 쓰지 말고 세 개 갈라진 거 요 부분에 보시면 잎자루가 형성이 안 돼요. 하지만 참당귀하고 바디나물은 요 마지막 잎이 넓게 형성됩니다. 들뫼곳간이 또 하나 좋은 것은 제 정보란을 보시고 전화번호 입력하신 분들은 본인이 누군지 미리 사전에 알려주시고, 입력이 돼 있는 분들은 제가 언제든지 구분해 드립니다.
다른 유튜버하고 차별화를 하고 있습니다. 귀찮고 힘들지만 이런 독초 드시고 문제가 생기면 이거는 나물 안 드시는 것만 못하잖아요. 그런 것을 사전에 예방하기 위해서 알려드리니까 많이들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리강활입니다. 많은 분들이 겁내시는 나물 중에 묏미나리가 있습니다. 자, 산에서 나는 미나리라는 뜻이에요. 근데 산에서만 나는 게 아니고 개울가에서도 나고 많은 곳에서 납니다. 줄기는 아래쪽에 보시면 홈이 이렇게 파여 있습니다. 원통형에 가까운데 줄기는 아래쪽에는 홈이 파여 있어요. 위로 올라가시면 원통형이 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붉은 빛이 묻어 있어요. 이렇게 갈라지는 부분에 묻어 있잖아요. 그리고 잎이 잎자루가 훨씬 길고 여러 장이 생성이 됩니다. 바, 지리강활하고 비교하시면 이 묏미나리가 잎장이 훨씬 많고, 이것도 끝에를 보시면 잎자루가 잎에 날개가 형성이 됩니다. 여기 끝에를 보시면 날개가 형성되는 거 보이시죠? 요런 거 잘 보시면 됩니다. 요 끝에만 묻어 있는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묻어 있잖아요. 그리고 살짝 뜯어서 향을 한번 맡아보세요. 미나리 향이 확 납니다. 지리강활은 냄새가 안 나거든요. 요런 거 겁내지 마시고, 그래도 의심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시는지 알죠? 더 이상 얘기 안 하겠습니다. 맛있는 나물, 하지만 곳곳에 독초인 지리강활이 높은 곳에서는 자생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함부로 모르고 섭취하는 일은 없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는데, 이거 꺾고 오지 마세요. 꺾고 오셨다 하더라도 꺾기 전에 사진 한 장 먼저 찍으세요. 자생, 자생 상태에서 꺾어다가 놓고 이거 이런 식으로 다 뭉쳐다 놓고 저보고 판독해달라 그러면 저도 뭐 어디 그렇게 뛰어난 사람이 아닙니다. 판독 못 해드립니다. 그리고 설사 알고 있더라 하더라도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자생 상태에서 찍지 않은 건 저는 그냥 모른다고 합니다. 묏미나리입니다.
산행하시면서 보시면 참당귀는 잎이 상당히 대형이에요. 엄청나게 대형이죠. 제 손바닥보다도 훨씬 커요. 작은 잎들 물론 있겠지만 훨씬 크고, 자, 또 말씀드리지만 참당귀는 줄기에 이렇게 자주색이 묻습니다. 자주색이 묻고요. 여기 복판에 갈라지는 부분은 오히려 개당귀라고 부르는 지리강활하고 비교했을 때 정반대죠. 지리강활은 이 부분만 이 부분만 자주색 반점이 보이는데 참당귀는 줄기 부분만 반점이 묻습니다. 그리고 잎을 보시면 갈라지는 부분에서부터 시작해갖고 잎 전체 이 잎맥을 따라서 자주색 반점이 붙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은 이렇게 조금씩 뜯어서 뭐 끝부분을 조금씩 뜯어서 향을 맡아보시면 참당귀 향은 엄청나게 진합니다. 그 한약방에서 나는 그 향 있잖아요. 그 향이 확 나기 때문에 구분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참당귀도 마찬가지로 줄기가 홈이 안 파이고 원형입니다. 자주색 반점이 쭉 묻죠. 이런 식으로. 요거 기억하시면 지리강활하고 구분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참당귀입니다. 옆에 보면 습지대에 많은 것 바디나물입니다. 바디나물인데 보면 가운데 부분에 빨간색 반점이 묻어있죠. 자주색. 하지만 보시면 유심히 보세요. 자주색이 어디까지 올라와 있는지 잎맥을 따라 쭉 잎장, 잎맥 따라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요게 지리강활하고 바디나물이 다른 점입니다. 바디나물은 잎장이 세 장이에요. 이것도 바디나물인데 잎장이 세 장인데 아홉 장처럼 보이잖아요. 여기 잎자루 하나에서 잎이 세 갈래로 갈라진 겁니다. 자주색 반점이 이렇게 쭉 잎맥을 따라서 쭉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이런 거 이제 구분하시는데 눈여겨보시면 지리강활하고 구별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들뫼곳간입니다.